왜 부활이 중요한가? 부활은 복음의 핵심이기 때문이다. 십자가의 죽음은 죄를 위한 대속이지만 부활은 그 대속이 효력이 있음을 증명한다. 부활이 없다면 기독교 신앙은 헛된 것이 된다. 부활은 과거 사건이자 현재 삶에도 능력이며 미래의 소망이다. 기독교가 회의적인 이미지가 되고 있는 이 시대에 이 책이 나온 것은 매우 의미 있는 일이다. 부활을 바르고 정확하게 잘 드러내어 주었기 때문이다. 부활에 대해 잘못된 안개 같은 관점을 걷어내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이다. 이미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분들이 이 책을 통해 믿음이 더욱 깊어지게 한다. 부활을 부인하거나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부활을 증거해내야 할 성도의 사명을 찾게 한다. 부활을 부정하는 철학과 자유주의 신학의 주장들을 정리해 주어서 좋았다. 거기에 대한 잘못된 주장을 체계적으로 반박해서 좋다. 특히 오늘 땅에 떨어진 하나님의 영광을 다시 하나님의 영광과 신앙의 원래 능력과 아름다움을 성도들이 회복하도록 돕는 내용이다. 왜냐하면 부활은 성도의 삶의 부활로 인하여 풍성함과 능력을 하나님 나라로 누리기 때문이다. 예수의 부활이 진짜였을까? 라고 묻는 불신자의 질문에 답할 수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안전하지 않다. 머리말에서 저자 김영하는 핵심적으로 책의 목표와 내용을 말했다. 부활 논쟁, 즉 부활에 대한 논쟁을 요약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 질문에 충실하게 썼다. 첫째, 세상의 사람들과 자유주의 신학자들은 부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가? 둘째, 부활 논쟁은 역사적으로 어떻게 흘러왔는가? 셋째, 외경과 위경을 포함하여 역사 속의 비기독교적인 책들은 부활을 어떻게 언급하고 있는가? 그런 자료들을 통해서 볼 때 우리는 부활을 왜 믿어야 하며 또 어떻게 증언해야 하는가? 부활 논쟁은 옛날 초대교회 때도 있었다. 당시에도 예수님의 부활을 부인하고 심지어 사실임을 알았어도 감추려는 자가 있었다. 부활이 예수를 따르던 제자들의 사기극이라고 했다. 그 이후 지속적으로 지금까지 부활 논쟁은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보고 경험한 자들은 확신에 차서 부활이 사실이었음을 고백했다. 더 나아가 자신들의 삶을 바쳐 부활의 예수를 땅끝까지 전했다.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 죽음도 불사했다. 초대교회의 교부들도 부활이 사실이었다고 했다. 정경으로 인정되지 않은 외경, 일부 내용이 왜곡된 위경도 부활을 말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시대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는 자들이 있다. 사람이 어떻게 실제 않은 몸으로 다시 살아날 수 있느냐는 것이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부활을 부인하는 것은 사실 문제가 되는 건 아니다. 진정 큰 문제는 믿는 자들 중에도 부활이 사실이 아니라고 하는 경우다. 예수가 실제 않은 몸으로 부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이들의 마음속에서 살고 있다는 뜻으로 아는 것이 위험하다. 실존주의 철학자들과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말하는 실존적 예수이다. 몸으로 부활한 예수가 역사적 예수이다. 사람들의 마음에 부활한 예수는 실존적 예수라는 잘못된 주장이다. 실존주의적 부활 신앙은 부활의 역사적 증거를 온전히 인정하지 않는다. 실존주의 등 다양한 철학적 관점에서 생각하기 때문이다. 초기 교부이자 신학자인 어거스틴의 신학은 플라톤주의 철학의 영향을 받았다. 각 시대마다 철학자들이 부활을 어떻게 보았는지 살펴보면 더욱 이해가 된다. 역사신학 철학성경의 부활 논쟁 핵심을 모두 요약하여 보아야 바른 이해가 된다. 현대 신학자들의 부활 사상은 다음과 같다. 루돌프 불트만 부활을 역사적 접근에서 신화적 해석으로 접근했다. 비신화화 개념을 가졌다. 잘못된 부활 개념이다. 에른스트 케제만 불트만의 제자이지만 신화적 접근을 거부하고 역사적 사건과 구속사적인 바른 부활을 강조했다. 칼 바르트 부활과 예수 그리스도 구속의 완성을 말했다. 부활을 통한 하나님과 인간관계의 회복을 말했다. 부활을 통해 신앙 공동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핵심 사건으로 말했다. 바른 부활 개념이다.
위르겐 몰트만 희망의 신학을 주장했다. 현재와 미래의 희망으로서의 부활, 부활을 통한 구속의 보편성, 희망의 현실화로서의 부활을 말했다. 빠른 부활 개념이다. 볼프하르트 판넨베르크 역사로 사실로의 부활, 신앙과 이상의 결합을 통해 이해 가능한 부활, 부활을 통해 새롭게 시작되는 세계를 말했다. 새관점 학파의 부활 해석이다. 에드 샌더스 부활에서 언약적 신실성을 강조했다. 유대교의 언약적 율법주의 개념을 통해 바울의 부활 신학을 조명했다. 하나님께서 언약의 신실하심을 예수님의 부활로, 우리의 부활로 드러내었다고 한다. 공동체도 부활로 인해 구속의 메시지를 살아내고 이루고 전하게 된다고 했다. 제임스 던 부활을 성령과 밀접한 관계 안에서 설명했다. 신자의 공동체가 부활신앙의 구체적인 표현이라고 했다. 부활과 성령의 역사를 분리할 수 없다고 보았다. 부활을 통해 성령이 공동체 가운데 역사하신다고 보았다. 부활을 현재의 공동체 삶으로 하나님 나라를 살아내는 것으로 드러내야 한다고 했다. 톰 라이트 부활은 예수님의 신성의 증명이며 가르침의 완전한 성취이다. 예수님의 구속 사역의 완성이다. 인간의 죄와 사망을 극복하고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는 증거이다. 부활은 과거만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도 신앙의 경험과 능력을 드러내며 큰 영향을 미치는 사건으로 보았다. 저자가 책을 쓴 이유는 단순히 부활을 부인하는 불신자에게 부활을 증거하는 것만이 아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신자들이 예수는 믿지만 부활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다르게 생각하려는 사람들과 부활 논쟁을 할 때 좀 더 설득력 있게 부활을 변증하기 위해 책을 썼다. 성도는 부활이 논쟁의 내용이 아니다. 예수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라고 믿는 것은 당연한 기본이다. 부활이 없었다면 기독교도 없었다. 부활은 기독교의 핵심 교리이다. 그러나 사람에 따라 부활이 논쟁의 대상이 되었다. 부활을 추종자의 마음에 살아있는 것이라고 생각, 실제 부활보다 마음에 있다는 의미만이라고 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다. 특히 철학자들이 많다. 안타깝게도 신학자 중에서도 부활을 다른 방법과 다른 시각으로 해석하는 자가 있다. 부활에 관한 책도 엄청나게 많다. 그래서 누군가가 한 권으로 부활을 요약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의미 있다. 부활 논쟁 요약은 서른 권 넘는 부활 관련 도서를 읽은 다음 그 내용을 주제별로 분류하여 요약한 것이다. 부활에 관한 성경 전체의 핵심 구절까지 요약해서 목회자나 성도 중에 부활에 대한 다른 책을 보지 않고도 잘 정리하도록 해주는 유익이 있다. 일 부는 부활 증거를 부인하는 이유와 부활의 압도적인 증거를 말했다. 이 부는 신학과 철학에서의 부활 논쟁 역사를 말했다. 철학자들이 생각한 죽음과 부활, 부활 해석의 역사적 흐름, 부활 신학의 역사적 흐름을 정리했다. 삼 부는 부활 인정의 증거들을 말했다. 다섯 가지 부활의 증거, 비기독교의 역사, 외경, 위경의 부활 증거, 구약성경에 나타난 부활 증거, 신약성경에 나타난 부활 증거를 말했다.